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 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사도행전 5장 31절 말씀. 아멘. 내마음에왕이계시다. 내 안에 왕이신 예수님이 동행하심을 믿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왕으로 계십니다. 내 마음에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왕의 보좌에 앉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기준이고 중심이었던 이전의 삶을 회개합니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예수님과 친밀한 삶을 통해 모든 삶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소서. 내 안에 오신 주님이 왕이심을 믿음으로 기적의 시작이게 하소서. 이 집은 이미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주님이 주인이신 이 집에서 사는 삶으로 축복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말과 행동은 반드시 주님이 주시는 감동 안에서 행하는 분별함이 있게 하소서. 왕이신 주의 자녀로의 삶에 은혜로운 삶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올바른 행함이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세미한 주님의 음성으로 말씀하시고 터치하심을 붙잡고 살아가게 하시며 겸손히 순종하는 전함이 있는 삶으로 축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